<laughs> 고삼 이랬을게. 어? 네. 고, 저도 고삼, 나도 고삼이네? 아마 제가 고삼 중에 가장 편한 <laughs> 고삼이 아닐까요? 네, 아이고 고삼 화이팅 진짜. 제가 화이팅 한다고 화이팅 못 하시겠지만 진짜 인, 어, 그쵸. 불태울 시기, 열정 불태울 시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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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근데 뭐 고삼이든 고일이든 중삼이든 다 힘든 거는 네, 똑같죠. 다 힘들다는 사실은. 그 <laughs> 고삼 이랬을게. 어? 네. 고, 저도 고삼, 나도 고삼이네? 아마 제가 고삼 중에 가장 편한 <laughs> 고삼이 아닐까요? 네, 아이고 고삼 화이팅 진짜. 제가 화이팅 한다고 화이팅 못 하시겠지만 진짜 인, 어, 그쵸. 불태울 시기, 열정 불태울 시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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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근데 뭐 고삼이든 고일이든 중삼이든 다 힘든 거는 네, 똑같죠. 다 힘들다는 사실은. 그쵸, 그쵸. 오, 고삼이 맞네요. 지성오빠 난 십육이야 학번이. 오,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오. 그니까요. 저 그 사실이 좀 충격적이긴 했어요. 제가 <laughs> 데뷔 때 중이였는데 그리고 어제 그 미키마우스 클럽에 중일 때 찍은 거를 봤었는데 진짜 충격이더라고요. 목소리도 되게 나, 되게 높고 진짜 그냥 애기였는데 벌써 고삼이 됐습니다. 어떡하냐요. 어떡하냐요. 진짜 살 빠르죠. 그니까요. 세월은 약간 어 뭔가 하, 이렇게 빠를까? 네, 참 어렵네요. 어려워.